3학년 6반이 뭔데 이렇게 난리야?
3학년 6반을 몰라? 담임 임지원, 반장 엄효민, 부반장 윤시현, 나머지 23명까지 완벽해. 너 이렇게 완벽한 사람들만 있는 반 봤어?
야, 이거 완전 갓딩반인데?
1년 내내 강제 전학 없는 그런 클린한 반 들어봤어?
와, 대박. 미쳤다, 진짜.
어때? 좋은 반이지? 이게 6반이야.
얘들아, 졸업 축하한다.
모이로? 야, 니네는 수고 안 했고 나만 수고했어.
하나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 수고했어.
수고했어.
수고했어. 고생했어. 3년 동안 수고했고 나중에 커서 다시 만나자. 안녕.